머리가 세 개인데
그래서 동사 뒤에 s를 붙이는 경우, 명사 뒤에 s를 붙이는 경우가 있는데 동사 뒤에 s를 붙이는 경우는
신발 신을 때.
동사 뒤에 s를 붙이는 경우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이고 시제가 현재일 때래.
쌤 얘기예요.
도와주는 거야, 도와주는 거야.
Help.
자, 근데 공식은 나와 있지. C, 뭐 O, S, X, C, H, S, H로 끝나는 경우는 이렇게 이에스로 붙인다. 뭐 이런 것들이 있지요. 틀린 거 있더라도 넘어갈게. 이건 다 위에 있는 거니까. 자, Y로 끝나는 경우는 아이이에스로 바꾼다. 이것도 다 알죠?
I로 바꾸고.
이거 틀린 걸 나한테 물어볼 필요는 없지? 있더라도. 아니, 이럴 수는 있어. 위에 설명이 안 돼 있는 걸 나한테 얘기를 하자고. 채점을 했는데. 그러니까 채점을 하고 한번 위에 설명을 봐야지 되겠지.
위에 설명이 안 돼 있는 건 없어요.
있어. 간혹가다 있더라. 지난번에 니네 할 때 느꼈어. 자, 이거 무성음과 유성음 이건 어렵지?
네.
이거.
네, 이거는 왜 어렵냐면,
뭐예요 이게?
발음 다 비슷해요.
다 비슷해요.
비슷해가지고
Is 빼고 다 모르겠어요. 스, 스. 스 발음이 나는데 이걸 어떻게 구분해?
자, 이거는
열 닦이라고 포기했어요.
이걸 외울 수밖에 없는데 공식을 외우지 말고 그냥 답을 외워야 돼. 이거 공식을 외워봤자 우리가 이게 유성음인지 무성음인지 우리가 그걸 내지 못하기 때문에 발음으로 배운 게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부모한테 말로 배운 게 아니라 어, 성대를 울리지 않는다는 뜻이야.
무성음이 뭐예요? 아까 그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다 울리는데?
정확하게 stops에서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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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stops에서 P는 어? P랑 S는 울리지 않아. 만약에 stop을 말하지 않고
사, 사,
stop에서 앞에를 빼고 피에스만 하면 안 울려. 안 울린다고.
T에서 울리는데 T?
어?
사, 사.
그러니까 S 빼고.
그러니까 T에서 울리는데 P에서는 안 울린다고. stop에서 O도 빼고 S 하면 안 울린다고. 그게 무성음이라는 얘기야.
E.
그러니까 forget에서도 맨 뒤에 T만 해야지.
E.
다 말해서 안 울린다고. 그러니까 이거는 너희들이 할 수 없는 영역이야.
이게 뭐야?
나한테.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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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자, 근데 안
아니 시험 문제 막 이런 거 나와요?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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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나와.
아,
두 번째, 근데 두 번째 이제 유성음이라잖아. land 할 때 D를 만약에 내가 발음을 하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고. 맨 마지막만 발음을 하더라도. 그 유성음이라고 하죠. hug도 마찬가지. 그지? hug 한데 하면 소리가 날 수밖에 없어.
허그스 할 수도 있잖아요.
하기 어렵다니까?
허,
그럼
허거스.
헉스.
아, 흐스 하면 왜 그래, 왜?
헉. 독.
그러니까 너는 할 수도 있는 거고 원어민들은 이걸 못 하는 거야. 응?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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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예를 들면 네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라면 끓여주세요라고 해야 되는데 라면 끼리 주세요 할 수도 있잖아요 라고 말하는 거야. 우리 들, 알아듣잖아. 엄마 라면 끼리 주세요. 알아들을 수도 있잖아.
라면 끼리 주세요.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사투리로 말해.
라, 라면 끼.
라면 끼리.
아, 라면 끼리.
끼리. 라면 끼리끼리.
아, 라면 끼리. 아, 나 라면.
그래서 미안하지만 요거는 넘어가게 됩니다.
아.
아.
니네가 만약에 틀렸지만 틀릴 수밖에 없다. 이건 배울, 배우기가 어려워. 이건 뭐 어떤 공식이 있는 게 아니라서.
자다 열 달 지나서 포기했어요, 저희.
내가 이걸 해봐야 되거든.
하다가.
틀려도 자랑스러워해도 돼.
예, 나 틀렸어.
우리는, 우리는 미국산, 미국산이 아니라 한국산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야.
난 틀렸어.
아하하.
난 틀렸어. 난 자랑스러워.
자, 이제 중요한 거 나옵니다. 현재 시제란 현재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당연한 거죠. 근데 여기 이 번 습관 반복적인 일은 현재 시제래. 예를 들면 이렇지 않으면 문제가 생겨. 그는 아홉 시에 뉴스를 봅니다. 라는 말은 내일 몇 시에 이 사람이 뉴스를 볼까?
아홉 시
아홉 시.
모레는.
뉴스를.
아홉 시.
어?
그런 얘기야. 어제는.
아홉 시.
아홉 시.
그래서 현재로 말하는 거야.
거의 아홉 시라 그랬는데.
예를 들면 이거를 그는 아홉 시에 뉴스를 봤습니다 라고 말하잖아? 그럼 오늘 몇 시에 볼까?
그러니까. 아홉 시.
몰라. 모르잖아.
아, 아, 아.
자, 과거 시제를 써버리면 오늘은 언제 볼지 모른다고. 예를 들면 그는 내일 아홉 시에 뉴스를 볼 겁니다. 오늘 몇 시에 볼까?
모르죠.
아홉 시.
모른다니까.
모르죠.
얘들 왜 이래.
아니, 그러니까
모른다고. 근데 그는 아홉 시에 뉴스를 봅니다 라고 말을 해버리면 내일도 아홉 시에 볼 것 같고 과거도 아홉 시에 봤던 것 같다라는 거지.
딱 잘라.
그래서 현재는 반복되는 일을 가르친다.
올티요.
자, 일반적 사실 진리도 마찬가지로 반복되는 일이랑 마찬가지다. 그지? 물은 백 도에서 끓었습니다. 하면 되게 이상한 말이 되지?
언제나 그런
지금은 백 도에서 안 끓을 것 같잖아. 그잖아. 그래서 항상 우리가 말할 때는 물은 백 도에서 끕니다. 끓습니다. 라고 해야 되지?
끄습니다.
끓습니다. 라고 말해야 되는 거지. 태양은 동쪽에서 떴습니다. 라면 이상한 거야.
뜹니다.
뜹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진리 같은 거는 그렇게 말한다는 거죠. 속담도 마찬가지야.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지. 구르는 돌에 이끼가 끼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이상해지는 거지.
알았습니다.
그, 그, 그 사건에 대한 얘기인 것 같지.
시간은 금입니다.
시간은 금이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명언이 안 되는 거야.
약간 신발 같은 거.
시간은 금입니다 해야 되는 거야.
약간 깨달은 거. 깨달은 거 같아.
그래서 이럴 경우 과거 시제 안 써.
죽기 전에 깨달음.
자, 하나씩 없지.
재미없었습니다. 네. 몇 쪽이야?
자, 과거 시제. ed 붙이는 거 이건 알고.
뭐야, 많이 고쳐야
요거는 설명할 수 있지. 단모음, 단자음. 이것도 근데 설명하지만 사실은 길게 말하면 그게 장모음이 돼. <laughs> 그러니까 할 말이 없는 거라.
길.
이걸 배우려면 시간이 아까워서 안 배우는 게 낫다는 거지, 내 말은.
라, 러.
자, 이거 이제 한번 자음을 한번 더 쓰는 경우가 얘가 drop해서 p가 더 들어가잖아. 그래서 끝에부터 P, O, R 이렇게 돼 있지? drop에. 여기 보자. P, O, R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자음, 모음, 자음인데, 자음, 모음, 자음인데 이것이 drop 이게 아니면 drop이면 P를 한 번 더 쓴다라는 거야.
뭐야, 뭐야, 뭐야. 근데 plan은 길게 발음할 수도 있잖아.
아니, 근데 자음, 모음, 자음이 단모음이에요?
플랜.
아니면 단자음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말해봐야 한다는 거야.
네, 근데 plan은 길게 발음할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이걸 그러니까 내 말이 그러니까 할 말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외우기가 어렵다는 거야, 이것도. 그리고 대신에 강세가 오는 것은 이음절 강세가 앞에 오는 것은 어떻게 한다고? 그냥 ed를 붙입니다.
근데 look은 뭐예요?
응? K 안 붙이잖아.
L O O K E D 아니에요? 근데 이음절
길지 않잖아. 루, 아니, 짧지 않잖아.
삼십육
O가 두 개잖아.
루.
루,
그리고 단자음이라고 그랬, 단모음이라고 그랬잖아. 모음이 하나가 있어야지.
아, 야.
L, O, K 하면 몰라도. 자, 여기 강세가 앞에 오는 이음절인 경우에는 두 번 붙이지 않는데, 어?
엔터.
엔터 할 때 터는 단자, 단모음이야, 아니야? 자, 모음이 뭐야?
단모음. 아, 네.
아, 영어로.
음, 모음. A.
A, E, I, O, U.
예,
A I I.
지금 enter에서 E가, enter에서 E가 단모음이야. 그지? 터, 짧잖아.
엔터.
그러면 R, R, E, D 붙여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는 거지. 왜?
Entered.
enter가 아니라 enter는 안 한다는 거야.
이음절 동사가
니네는 무엇이 이음절인지 모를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것도 외우느니 그냥 여기 나온 것만.
아, 그럼 구분할 수가 없잖아요.
여기 나온 것만 하라고. 그러니까 여기 나온, 자주 나오는 게 나왔잖아.
이 가운데 되잖아요. 어, 왜요?
대단하네. 버려.
이거는 확실하지. 모음 플러스 i로 끝나는 경우는, 모음 플러스 y로 끝나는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 그냥 ed를 붙인다고.
아니,
근데 자음 플러스 y는 i로 고친다고. 이거는 되게 확실하지. 예외가 없는 거야. 바꿔놓으면 되게 이상해. 봐봐. enjoy 할 때 i를 바꾸잖아.
Enjoy.
enjoyed 이렇게 돼버려, 말이. 말이 이상한 말이 돼버려. 그래서 앞에 모음이 있을 땐 뒤에다가 i를 붙이는 게 아니야. 다 했겠지?
아니, 근데 enjoy라고 발음하는 건 I예요?
어?
enjoy라고 발음하는 거 I예요?
i가 뭐야?
enjoy라고 발음하는 거
enjoy, 어, O Y로 끝나잖아. 그럼 i로 바꾼다고 O가 앞에 있는데?
오아이면 어떻게 해요? 발음이.
아니, 모음이 앞에 있으면 안 된다. 아, 오이, 뭐, 오이가 되거나 오가 되거나 그러겠지. 그리고 되게 발음 복잡해. 모음이 두 개가 들어가면. 그래서 안 바꾼다고.
발음해보세요.
자, 무성음으로 끝나는 경우 여기 있죠. 무성음 모르지, 우리?
뭐야?
그냥 외워요?
어, 이거 여기 나와 있는 것만 외우자.
아, 아이,
아.
여기 나와 있는 것만 외우면 더 이상 물어보지 않을 거야. 근데 이거 안 나와.
아.
한 번도 안 나왔어. 이게 십 년 이전에는 나왔거든? 근데 요즘엔 안 나와.
맞아, 이거 나오면 우리
근데
나오면 다 틀려요.
반칙이지.
나오면 진짜 망하는 거예요.
여기 왜, 여기 왜 거, 여기 있는 것만 외우라고. 여기 책에 나와 있는 것만.
선생님, 유성음, 무성음이 시험에 나오면 틀리는 거예요?
거,
다 틀릴 것 같은데.
아니, 아, 말해봐. 말해봐. 여기 있는 거 외우면 되잖아. 여기 있는 거 말고는 안 나올 거라니까. 시험에 나올. 해봤자 중학교 일 학년 때 시험에 나올 거니까.
네?
자, 이거 알죠?
아, 저 다 외웠어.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내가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거는 과거분사형이다. 여기 봐라.
옛날에 한 일 년 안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얘들아, 과거분사가 뭐야?
네. 너무 했었다.
과거형보다 더.
자, 어쨌든 우리가 잘 하는 게 cut, cut, cut 이런 걸 외운단 말이야. 자, 그럼 얘는 동사야, 아니야?
음,
동사.
동사.
형사?
얘는 동사야, 아니야? 얘는 동사야, 아니야? 우리가 외웠잖아, 열심히. 이게 뭐냐고 물어보는 거야, 지금.
앞에 거는 동사.
맨 앞에 거는 동사 맞지?
네.
네.
얘 삼 인칭이야, 원형이야?
아니요.
원형.
원형 동사 맞아.
아니요.
얘는
어, 과거형.
아, 과거형.
과거 동사야, 맞아? 틀려? 동사야, 아니야?
동사.
동사요.
동사 맞아. 근데 과거형이야. 얘는 뭐야?
과거 분사. 과거
음,
과거 분사야.
분사
얘 동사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야. 얘는 분사야.
분사 뭐야?
동사야. 분사야. 뭐야?
분사, 분사, 보.
분사야. 과거 분사. 분사가 뭐냐고? 분사가 뭐야?
분사는
응.
분사랑 분수.
과, 과거 동사 다음에
지난번에 했잖아. 분신사바의 줄임말이라고.
헐, 쌤 하지 마요.
분사 해봤어?
해봤어요, 저.
근데 재밌지?
어, 그렇게 별로 재미없.
응. 이거 진짜로 된다는데.
저도 됐어요.
어, 진짜요?
막 친구가 다른 그 옆에 잡고 있던 다른 어깨가 무겁다 그랬어.
무언 분사?
내가 너무 많이 던져가지고. 아니 아니야.
이거?
반대쪽 어깨가.
그래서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네가 신경 써야 되는 거 외우는 거 외우는 거지만 맨 마지막 형은 분사형이다라는 거야. 분사형. 분사는 동사에서 출발했는데 동사의 뜻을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가,
가지고 있고 형태는 동사를 따로 취해야 될 만큼 문장에서 동사 역할을 하지 못하는 거야. 다시 분사는 뜻은 동사에서 가지고 왔고 형태는 동사가 아닌 거지. 다른 기능을 수행해. 그건 나중에 배우고.
이거 다 외우고 다음 시간에 시험 보라는 거 알겠죠?
시험 봐요?
네.
아, 다, 다 외우고.
불규칙 동사형 다 시험 봅니다. 화요일 날.
아, 그럼 아니, 외우는데 헷갈려요.
뭐요? 잠깐만, 뭐래, 뭐라고요? 시험 본다고요?
불규칙 동사형 시험 본다고.
뭐?
간다 간다 하는 거.
이거를?
저기 나온 것만 보는 거죠?
어, 여기 나오는 것만.
아,
자,
언니 죽을 것 같아요.
아,
과거 시제는 이미 끝난 동작이나 상태, 역사적 사실을 나타낼 때가 있다.
에이비씨가 제일 어려워. 몰라.
그만하자. 여기 처음에 집중해야지. 자, 이미 끝난 동작이나 상태, 역사적 사실을 나타낼 때 쓰인다. 과거 시제는. 그러겠지. 어젠 날씨니, 어젠 날씨가 화창하다. 이상하지? 어젠 날씨가 화창했다 해야 되지. 육이오는 천구백오십 년에 일어난다.
일어났다.
이상하지? 일어났다 해야 되지. 역사적 사실은 항상 과거를 쓰는 거지. 여기서 틀린 거 있냐? 없지.
일어난다는 일어나.
여기서 틀린 거. Practice 십 번. 하나만 받자. 쉬운 건데.
어, 틀린 거 있네?
책에다 표시해라.
네,
자기 틀린 것과 오답은 책에다 표시해야 돼. 노트에다 하지 말고. 왜냐면 노트는 잊어버릴 거.
아, 책에다 풀래요, 그냥.
한 번 더 풀어야 돼서.
응? 왜요?
네?
아, 너는 중학생이구나. 너는 책에다 풀어, 그럼.
뭐야?
풀지 마.
이거, 아, 진짜.
풀지 마.
어디 하라고 했어?
아,
뭐야, 니가 하게, 해, 해기 해달라고 그래서 그냥 해준 거잖아. 원칙은 노트에다 푸는 게 맞아. 한 번 더 풀어봐야 될 수 있어서 그래, 나중에. 왜냐면 이걸 지금 가르쳐 놓는 이유는 중학교가 되면 선생님들이 시험 문제를 내는데 못 알아듣겠어. 수업을 했는데 못 알아듣겠어. 그러면 집에 와서 책을 펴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그 문제가 다 풀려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문제를 보고 문제를 풀어봐야지 그때. 설명을 보고 풀어봐야지. 그래서 문제를 풀지 말라는 거야.
전 풀었는데요.
근데 왜 오답은 적어요?
오답은 적어 놓는 거죠. 아니 내가 이건 이번 시간에 요 이번에 하려고. 연필로 적고 지워도 돼.
그게 더 힘들 것 같아요.
힘들어 하지 마.
근데 저는 이미 다 풀었잖아요.
알아. 넌 어쩔 수 없고. 여기 다 됐고 그럼 미래 시제 보자. 미래 시제 will과 be going to. 자, I will carry it for you. I'm going to play soccer. 이렇게 나오지. 자, will과 be going to는 서로 바꿀 수 있다라고 돼 있어. 자, 근데 바꾸는 형태에 대해서 물어볼게. 나는 갈 것이다. 영어로 어떻게 써?
I
자, will go. 자, 그럼 이 will을 be going to로 바꾸면
I'm going to.
I I
be going to 이렇게 바꾸는 거지. 자, I be going to go 하면 이상하니까 I am going to go로 바꾸는 거지.
I am going
그지? 자, 이때 am이 들어와 있다. 여기서 집중. 우리가 am은 동사 중에서 무슨 동사라고 불러?
이동.
비동사?
오,
오.
듣고 있었군. 간식이 너에게 그렇게 중요한 거냐?
두 번째.
그래?
포인트.
벌써 two point야?
네, 아까 하나 했잖아요. 뭐 형, 뭐더라?
음.
뭐였죠?
기억 안 나지?
포인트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다 깠어. 제로부터 시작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two point 맞아요.
미안해.
Two point 뭐. 너 남의 포인트를 간식거리를 왜. 그런데 이때 be동사는 be동사라고 불렀지.
그런 거예요, 지금.
be동사는 어떤 뜻이 있다고 그랬어? 일반적 동작이 아니라고 그랬는데. 뭐, 너, 너는, 아니, 시끄러워. 동작이 아니라 상태라고 했지.
아.
상태 상황 설명을 be동사가 한다고 그래서 어떤 품사랑 친하다 그랬지?
명사. 저 동사. 아, 목적어.
둘 다 똑같구만. 어떤 품- 형용사랑 친하다 그랬지.
형용사. 아, 맞다.
I am happy. 그걸 기억하면 형용사랑 be동사랑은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같이 하는데 이때 I am going to의 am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
네, 잠깐만요.
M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뭐 뭐뭐 할 것이다.
I am going to go의 am은 무슨 뜻을 가지고 있을까?
뜻은 없고.
뜻이 없다라는 거야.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be동사의 뜻은 뭐뭐이다, 뭐뭐 있다 이런 건데 여기서는
There are.
갈 것이다. 그래서 이다 정도가 되겠지 나중에. 정확하게 be동사 상태랑 상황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미래 시제 때문에 억지로 나온 것이라는 거야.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야. Be going to. 그러면 여기에서 동사는 뭐야?
Go.
Go야. 여기에서 동사는
Going.
I'm, I'm going to go에서 동사는 뭐야?
Go.
M I M
Going. Going.
I'm이야.
I
어. I am, am이 동사잖아. 그지? 근데 뜻은 여기서 안 오고 갈 거다. go에서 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첫 번째로 니네가 배운 기능상으로 억지로 만들어진 be동사를 보신 겁니다. 기능성 be동사. 동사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기능성 be동사 사, 사, 사.
비동사.
예전에 영화에서 그렇게 했어. 영화관 가면 막 울렸어. 광고할 때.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기능성 be동사라고 했어. 처음으로 본 거야.
비동사요?
응, be동사인데 기능을 수행하려고 나온 거야. 무슨 기능? 동사의 미래 기능을 부여해 주려고 나온 거야. Be going to 하면서.
비동사.
어?
비동사로.
귀동사? 귀동사는 거. 자, 일 번 미래에 대한 추측이나 의지를 나타낼 때 일 것이다, 할 것이다. 이 번 미래 계획이나 예정을 나타낼 때 be going to 하기로 한다. 자, 그런데 비동사의 will, 아, will과 be going to는 둘 다 미래를 나타내는데 그 차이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어떤 차이가 있대? 보면? 응?
계획. 아, 아닌데.
이거 보이잖아. 뭐, 뭐, 뭐 차이가 있대잖아.
뜻이 달라요.
추측이나 의지랑
뭐
자, 미래에 대한 추측이나 의지를 나타낼 때 will을 쓰고 미래에 대한 계획이나 예정을 나타낼 때 be going to를 쓴다라고 얘기해. 물론 추측을 나타낼 때 be going to를 쓴다. 그러면 will만 단독적으로 쓰는 건 뭐야?
의지.
의지. 이건 알아야 돼.
예정 비고인.
근데 뭐뭐 하려고 하다는 의지가 들어가는 거 같니? 의지보단 뭐야? 뭐뭐 하려고 하다.
뭐뭐 할 것이다. 예정?
계획, 예정이 더 낫지. 그래서 be going to는 계획, will은 의지 이렇게 해서 구분을 좀 많이 쓰지. 혹시 will이 명사로 무슨 뜻인지 아니?
음, 할 것이다. 원래 뭐 무엇을 하게 될 것이다. 무엇 무엇 하고 싶다.
will이 will.
계획.
니네 혹시 헬리코박터 프로젝트 will이라는 것
아, 봤어요.
아, 그
들어봤어?
나 세균
장.
무슨 장,
이름인 줄 알았어.
장?
<laughs>
명사로 장이란 뜻이야?
유산균.
자, 헬리코박터라는 균이 위에 있으면 위염이나 위암을 일으킬 수 있대요.
요구르트 이름.
그래서 그거를 먹으면 이, 이 유산균이 걔네 균들을 없애주고 장까지 신선하게 살아서 가게끔 하겠다는 회사의 의지가 담겨있는 드링크 제품이지.
요구르트. 요구르트.
의지.
에너지 드링크.
그래서 그 will의 뜻은 뭐야? 의지라는 거야.
의지.
아.
의지. 그럼 이상하잖아. <laughs> 한국 야쿠르트에서 이번에 만든 의지. 여러분 드셔보세요. 이상하니까 will로 바꾼 거지.
아.
그러니까 더 기억하기 편하지.
의지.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추측이나 의지를 나타낼 때 will이라고 하는 게 더 생각하기 편하지. 자, 그러면 will은 품사가 뭘까?
응?
여기서 명사는 아닐 거고.
형용사. 아닌데?
음,
그렇지.
뭐요?
대답이 딱 나와.
뭔데?
조종사 이렇게 얘기했잖아.
뭐라고요?
조종사래. 널 놀린 게 아니니까.
조종사?
뭐라 그랬냐면 조동사라고.
조종사.
조동사. 동사인데 조는 뭐야?
교수.
조수 역할을 한다. 지난번에 했었지. 조수.
월급 주는 거.
월급 받는 애지.
아, 그러네요.
조수가 비서가 사장한테 월급 드려. 어유 제가 이번 한 달 동안 비서를 열심히 했습니다. 사장님 월급 받으십시오.
왜 열심히 했다고.
사장한테
조동사하고 비동사하고
그럼 제도가 있다고 사장이
조동사랑 보, 본동사랑은 다르지. 왜냐면 문장에 조동사만 있으면 문장이 될까? 그건 안 되잖아. 조수인데. 회사에 사장은 없고 비서만 있으면 <laughs> 회사가 돌아가냐? 그것도 이상하지.
왜? 어떻게
자, practice 십일.
이 번.
자, 이 번. 뭐라고 썼는데?
음, they are going to.
Go는 안 썼어?
네.
자, 그럼 will은 be going to로 바꾸되 뒤에 있는 동사랑 같이 써줘야 되니까.
어, 이번.
그 다음.
아니요?
틀린 거 없어? 자, practice 십이. 여기 좀 있을 텐데.
네, 있어요. 있어요. 십 번에 팔 번. 십
팔.
팔 번.
번.
팔 번 먼저 보자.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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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et라는 뜻.
자,
Always get.
종건아, 팔 번에 get이 답이 아닌 이유를 얘기해봐.
Get과 같은 태, 태 때문에.
응? 자, 못 들었어.
현재 시.
<laughs> 현재 시제라고?
뭐라는 거지?
get도 현재 시제잖아. get도 현재 시제고.
삼인칭 단수.
어.
태 때문이야.
주어가 테드잖아. 삼인칭 단수니까. 어.
근데 앞에서 그럼 받아줬잖아요, S. Always. 그러니까 always로.
아니, 이게 뭐야? S를 받아주느라고 얘가? <laughs> 그런 공식이 있었네?
Always가 S를 받아주니까
자, 문법적인 거를 하려고 그러면, 문법적인 거를 하려고 그러면 뺄 수 있는 거 다 빼야 된다 그랬지. 가장 먼저 뺄 수 있는 게 뭐야?
Always.
Always.
아니, 문법적으로.
At.
아니,
Up.
Get up.
아니, 그 요 문장에서가 아니라 문법적으로 설명을 하면 제일 먼저 뺄 수
At six.
Always
있는 게 부사야.
At six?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요걸 뺄 수 있다고. 문장에서. 빼면 의미는 달라지지만 틀리진 않는다는 뜻이야. 그래서 나는 항상 물을 마신다. 그래서 빼도 되는 말은 뭐야?
Always.
나는 물을 마신다. 안 틀리잖아. 물론 디테일한 정보는 떨어지지. 하지만 빼도 되지? 그래서 얘를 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Always는. 자, 그러면 이걸 빼고 생각을 하면 훨씬 더 편해지지. Ted, get야 get이야. 이제는 정확히 안다는 거야.
Get, get.
네가 말하는 것처럼 뭘 받고 s를 여기서 받은 게 아니야. 게다가 always가 s는 원래 붙어 있는 거야. all way냐? 원래 붙어 있는 거거든. 다음 십 번. Will로 썼다는 거지. How long will you going to? 어? 말 되는데. How long will you going to? 말 되는데. How long, how long, how long. 말 되잖아. 근데 왜 틀렸을까?
어?
Going to잖아요.
아, be going to가 be going to인데 will going to.
Be going to 해야 되는데 will going to 안 되잖아요.
Will going to가 안 되는 이유를 말하시오.
Going to랑 will이랑 뜻이 똑같잖아요.
어, 비동사
아니지. be going to랑 will이랑 뜻이 똑같죠.
will이 아까 의지. 의지.
be going to랑 be going to랑 will이 뜻이 똑같아.
You going to는
근데 문법적으로 뜻을 생각하지 말고 형식적으로. 그러니까
아, 알겠다.
대부분의 문제, 문법 문제들은 형식적으로 구분이 가능한 게 팔십 퍼센트야. 그 다음에 안 되면 뜻을 갖다 넣는 거야.
계획 예정이라서.
형식이 잘, 형식 뜻이잖아. 형식으로 구분 가능하다니까.
어,
will.
우리가 알고 있는 문법 상식으로 가능하다. 이게 왜 틀렸는지 증명하는 게.
형식 때문에?
비동사가
아, you여서? 아까 그 형식이 뭐냐?
아니야. 자, 한, 한, 한수 가르쳐 주시죠.
비동.
큰 소리를.
그럼 이걸 복잡하니까 줄여볼게. 어, 줄여서 뺄 거 빼면, 빼, 아, 빼지 않아도 되겠구나. 이게 지금 의문문이잖아. 그러니까 동사가 주어 앞으로 넘어왔겠지? 주어를 먼저 쓸게. You, 아니, 왜 이래? You will going 이렇게 하면 틀렸다는 거잖아. 자, 왜 틀렸냐고. 이건 이제 이렇게 놓으면 왜 틀렸는지 더 알 수 있을 텐데. 동사가 없다는 거지. 이렇게 딱 말해야 돼. 형식적으로 이 문장은 동사가 없어.
Going 있잖아요.
오! go는 동사인데 ing 붙으면 동사가 아니지. go는 동사야.
Stay.
stay는 동사인데 앞에 to 붙이면 동사가 아니야.
아, 많이 들어봤는데.
처음 들어봤지? 근데 왜 물어봐?
못 봤어요.
그래서 이 문장에 동사가 없기 때문에 틀린 거야. 또 하나 있어. will은 아까 뭐라고 그랬어?
의지.
아, with 품사, 아, 품사가. will은 무슨 무슨 사 그랬어.
잠깐만. 아, 조동사.
조동사!
아, 좋아. 대신 점수 딴 것도 없고 뺀 것도 없어. 이 점이야 그냥.
아니에요. 일 점 오 점. 아니, 이 점, 이 점 오 점.
딱 할 때 딱 먹었잖아요.
이 점. 아니야, 넘어갔어 사실.
아니요, 저, 저.
아니, 딱 할 때 딱 얘기했잖아요.
너 왜 얘 편 들어, 조용히 해. 자, 그대로 이 점.
농담이에요. 왜 아빠가 아들 아니에요?
그래서 will은 조동사다. 조동사 뒤에는 뭐가 온다?
조동사.
아, 이게 빼버릴까 보다. 씨. 조동사 뒤에 뭐가 온다?
목적어?
어, 얘 진짜! 뭐가 온다? 그래, 동사.
아, 기사 아니에요?
조동사는 월급을 받아야 되니까 월급 준 사람이 뒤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얘는 동사가 아니니까 틀렸다고. 이게 두 가지를 말할 수 있다. 문장에 동사가 없다. 그리고 얘 뒤에, will 뒤에 동사 원형이 안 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